우리 지난 시간에는 일곱 봉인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일곱 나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환란을 잘 이해해야 되는 것이 어, 요한계시록에는 환란이 차지하는 비중이 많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눴던 것처럼 잠깐 조금 간추려 보면, 자, 이 환란은 크게 대환란과 환란 전에 있을 징조, 그리고 환란 후에 있을 심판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이 징조 때에는 A, B, C 그룹이 다 등장을 하고, 대환란에서는 B와 C 그룹, 그리고 심판 때에는 C 그룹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곱 봉인 때에 여섯 번째 인을 뗄 때, 어, A 그룹, 다시 말하면 어, 그리스도의 성도들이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분을 찬양하고, 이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너희에게는 더 이상 어, 목마름이나 배고픔이나 주림이 없고 너에겐 상함이 없고 이제 너희가 아, 내가 항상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위로로 그들을 격려하고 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그러면서 이제 A 그룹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있게 되고, 이제 B와 C 그룹은 대환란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환란의 시기가 일곱 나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환란을 해석함에 있어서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내용이 조금 어렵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십이 장의 내용은 교회의 출생과 일곱 봉인까지, 그리고 십삼 장의 내용은 일곱 나팔의 내용, 그리고 십사 장은 일곱 대접의 내용을 좀 간추려서 정리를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일곱 나팔을 공부하실 때 일곱 나팔 부분이 팔 장에서부터 십일 장까지 그리고 십오 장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팔 장에서 십일 장까지 그리고 십오 장 내용과 함께 여기 십삼 장 내용을 같이 중첩시켜서 내용을 보시면 이 일곱 나팔이 아주 쉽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일곱 나팔은요, 어, 대환란기입니다. 그래서 이 대환란은, 어, 왜 필요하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로 심판하시면 되는데 굳이 왜 대환란이란 것이 필요하냐? 자, 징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을 깨우기 위한 과정으로 징조를 주셨다 그랬어요. 왜 환란이란 것이 필요하냐? 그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선민 이스라엘을 깨우기 위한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징조 때에 그 징조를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징조 때에 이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되면서 그들에게는 믿음이 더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 그들이 멸시하고 저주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예수가 자기들이 기다리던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깨달음과 동시에 이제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면서 어, 환란기로 접어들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 환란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더 확실하게 믿게 되면서 그들의 믿음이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련을 통해서 연단되어지고, 그러나 성도의 인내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받게 되는 과정이 바로 이 대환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환란은 하나님께서 무작정 퍼부으시는 어떤 어, 환란이 아니라 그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과정으로 주신 것이 바로 이 대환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요한계시록은 어, 이 일 후에라고 하는 그 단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시간적인 흐름에 의해서 보시면 굉장히 이해가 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단어라든지 어떤 문자에 너무 지나친 해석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영적 해석이든 아니면 상황적인 해석이든 너무 지나친 해석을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마세요. 그냥 있는 대로 쭉 읽어 나가시면 여러분들 앞뒤 문맥이 잘 맞게끔 되어 있고요. 끝으로는 이 요한계시록을 전체를 하나의 그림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걸 전체 하나의 그림으로 보지 아니하고 마치 끼워 맞추기식의 퍼즐로 생각하면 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단어 하나에 너무 목매다 보니까 잘 이해해서 가다가 순간 엉클어지고 뒤죽박죽 되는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다 보면 이제 뒤에 가서 앞에 거에 대한 설명과 이해가 충분히 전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실 때는 전체를 하나의 그림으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시간적인 흐름에 의해서 오늘은 두 번째 일곱 나팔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일곱 나팔은요, 본격적인 대환란입니다. 그래서 이 대환란기에는 선민 이스라엘과 이제 어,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신자들이 함께 이제 그 하나님의 그 대환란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첫째 나팔이 불려질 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지고 땅 삼분의 일이 불타고 수목 삼분의 일이 불타고 땅의 풀들도 다 불타버립니다. 여러분, 이것은 전 지구적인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전 지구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땅 삼분의 일이 불탔다?
수목 삼분의 일이 불탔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땅 삼분의 일이 불타고 수목 삼분의 일이 불탔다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사람도 삼분의 일이 죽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죽는, 삼분의 일이 죽는 그 과정이 이제 뒤에 여섯 번째 나팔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나팔이 불 때는 불붙은 큰 산이 하늘로 막 그냥 이렇게 폭발과 동시에 막 산이 통째로 날아서 이 물속에 빠지게 되는 막 그런 일들이 두 번째 나팔 때 이루어져요. 그래서 바다 삼분의 일이 피로 변하고, 바다 삼분의 일이 피로 변하면서 바다 생물도 삼분의 일이 죽게 되고, 또 바다가 피로 변하고 생물이 죽을 뿐만 아니라 그 바다에 떠다니는 배들도 삼분의 일이 다 불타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팔이 불 때 큰 별이 떨어지는데 그 별이 강 삼분의 일과 물 삼분의 일로 떨어지면서 그 물들이 순간 쓴 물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 쓴 물이 되면서 그 물을 마시는 사람들마저도 죽게 되는 것이고, 또 물을 마시지 못함으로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나팔 불 때 해 삼분의 일, 달 삼분의 일, 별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빛이 백이라고 치면 이 백 퍼센트의 이 불이 삼분의 일이 어, 타격을 받기 때문에 그만큼 어두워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이제 네 번째 나팔과 함께 독수리가 하늘을 날면서 외치기를 화, 화, 화 세 번을 크게 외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네 번째 나팔이까지 불려졌는데 이 화, 화, 화 아직도 세 번의 화가 남았다라고 하는 것을 독수리를 통해서 들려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첫 번째 화, 두 번째 화, 세 번째 화로 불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나팔, 이 화가 불려질 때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데 무저갱의 열쇠를 그가 가지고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무저갱의 열쇠를 가진 자가 무저갱을 여니까 거기에서 뭐가 등장을 하냐? 황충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황충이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데 여기에서 입맞은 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천사가 말하기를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하는 자들만 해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황충은 누가 보낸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낸 거죠. 그래서 이 황충에게 말하기를 이마에 입맞지 아니한 자들만 해하라. 대신 괴롭게만 할 뿐 죽게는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 입맞은 자들이 여전히 이 환난 가운데 살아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아까 입맞은 자들은 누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 B그룹, 다시 말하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이스라엘 택한 백성 십사만 사천 입맞은 자들이 아직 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다섯 번째 나팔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여섯 번째 나팔로 이어질 때 이 여섯 번째 나팔에 등장을 하는 것이 네 천사입니다. 이 유브라데에 결박되어 있던 네 천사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네 천사에게 하나님이 어떤 권능을 주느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일 수 있는 능력을 줘요. 그러니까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그들은 준비된 자들인데 그들이 어떻게 죽이느냐? 마병대 이만만을 모아서 그들로 하여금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게 만듭니다. 근데 이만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숫자로 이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억이나 되는 마병대의 무리가 어, 사람들 삼분의 일을 죽이는데 그들이 마병대, 다시 말하면 말을 타고 다니는 병사들이잖아요. 그들의 말을 보니까 그 말의 모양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말의 모양이 아니에요. 정말 사람이 보기에도 좀 기괴하고 희한하게 생긴 그것들이죠. 하여튼 어쨌든 이 마병대들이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게 됩니다. 또 두루마리를 가진 천사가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요, 이 두루마리를 가진 천사가 외칩니다. 이제 마지막 나팔이 불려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신 그 복음의 비밀한 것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다 하고 외치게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지금 이 다섯 번째 나팔, 여섯 번째 나팔까지 지나오면서 성도들은 수없이 많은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성도라는 것은 누굴 말하는 것입니까? 아까 입맞은 십사만 사천을 두고 하는 말인 것이죠. 그러면서 그 입맞은 십사만 사천에게 이 천사가 하는 말이, 야, 얼마 남지 아니하였으니 조금만 더 인내해라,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나팔 불려질 때 그의 입맞은 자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택한 그 백성들, 그들에게 전파된 그 복음의 비밀한 것이 일곱 번째 나팔 불 때 이루어질 것이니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더 성도의 인내로서 믿음을 지켜라 하고 이 천사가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누가 등장을 합니까? 두 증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두 증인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증인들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희한한 능력을 줘요. 그래서 그 능력을 가지고 그들이 마흔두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뭡니까? 다시 말하면 십사만 사천으로 하여금 다시 한번 경성하라, 깨어있어라. 우리 이 끝이 멀지 않았다. 그러므로 너희의 믿음을 더하라 하고 격려하는 말을 그들이 사십이 개월 동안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말이 듣기에 불신자들에게는 귀에 가시라, 듣기 싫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계속 계속 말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 두 증인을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만은 그냥 두 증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사람의 하는 행적을 잘 살펴보시면 마치 출애굽 때의 아, 이 모세와 아론과 같은 일들을 그들이 합니다. 그들이 명령하니까 막 피가, 어, 물이 피로 막 변하는 일들, 여러 가지 어, 희한한 일들, 현상들, 능력들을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막 펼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흔두 달 동안을 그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막 예언하고 막 대언하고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 이걸 싫어하는 사람들 속에서 갑자기 누가 땅에서 등장을 하냐? 짐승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그 짐승이 보니까 머리에 열 뿔이, 예, 있고, 그렇죠? 어, 열 뿔이 있고 일곱 머리를 가진, 어, 어, 짐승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짐승이 이 두 증인과 다투고 싸우게 돼요. 그래서 그들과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전쟁으로 결국 이 두 증인은 죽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두 증인의 죽음을 기뻐했다 그래요. 즐거워해요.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선물도 주고받으면서 너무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늘로서 갑자기 삼 일 반 만에 음성이 들리기를 이리 오너라, 이리 올라오라 하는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자 그 음성이 떨어짐과 동시에 이 두 증인이 그 자리에서 죽어있던 사람들인데 살아나게 되고 하늘로 들려 올라가게 됩니다. 그 모습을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하는 장면이 벌어지죠. 다시 말하면 이 두 증인이 하늘로 올라감을 통해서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들려지지 아니하고 이제 십사만 사천은 하나님의 부르심, 다시 말하면 마지막 나팔이 불려지기를 지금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다리는 장면이 이 여섯 번째 나팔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어쨌든 그렇게 해서 두 증인이 하늘로 올라가고 나니까 이 짐승은 자기의 시대가 온 거예요. 어떤 시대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전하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도 없고 더 이상 하나님의 하자도 언급되지 않는 대평화의 시대가 벌어집니다. 그런데 아직 이 땅에는 누가 남아있습니까? 십사만 사천이 남아있죠. 그래서 그 십사만 사천을 가려내기 위해서 이 또 다른 짐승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먼저 등장했던 짐승을 A라고 하면 두 번째 등장하는 짐승은 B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B는 짐승과 모양이 좀 달라요. 생긴 것이 양의 모습을 하고 나타납니다. 그리고 양의 모습을 했는데 뿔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적그리스도가 되겠죠. 자, 이 양이 등장을 하는데 이 양이 누구를 찬양하기 시작하느냐? 짐승 A를 찬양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이 짐승이 전쟁을 하다가 이 목 하나가 잘리거든요. 근데 목 하나가 잘리면서 거의 죽게 된 것을 이상하게 희한한 능력이 덧입혔는지 하여튼 살게 돼요. 그 살게 된 일로 인해서 이 짐승 B가 짐승 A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 만들어진 우상에 모든 사람이 경배하게 하고 만일 경배치 아니하면 당장 죽이게끔 해요.
그러고 나서는 이 짐승 삐가 그 우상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그 우상이 이제는 말까지 하게 됩니다. 희한한 일이죠. 하여튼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고 우상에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랬을 때 이 짐승 삐가 이 십사만 사천을 가려내기 위해서 뭘 만드느냐? 짐승의 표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이마와 손등에, 오른손 손등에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 한해서 매매가 가능하도록 하고, 이제 그 짐승의 표가 없이는 아무도 먹는 거나 마시는 거나 매매할 수 없도록 완전 통제를 해버립니다. 이때서야 더 무엇이 요구됩니까? 성도들의 인내가 이때 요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사만 사천은 끝까지 그 이마와 손에 표를 받지 아니하고 성도의 인내로서 그 믿음을 지켜나감으로 인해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을 사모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이 일곱 봉인에서 성도들이 다섯 번째 인과 여섯 번째 인을 경험하면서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고 갈망했던 것처럼 이 인맞은 십사만 사천도 이제 여섯 번째 나팔을 경험하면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갈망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면서 이런 장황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십사만 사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죠. 그러게 될 때에 이제 그들에게 이 주어진 이, 이, 어, 어, 이 표가 이제, 어, 짐승의 표라고 해서 육육육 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도들은 끝까지 그들의 믿음을 지키고 성도의 인내로서 그들의 신앙을 지켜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게 됩니다. 그 일곱째 나팔이 불려지니까 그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고 이제 그와 함께 인맞은 자 십사만 사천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온산에 오르게 되는 영광스러운 장면이 이제 십사 장에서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어디를 지나야 됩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와 아론과 같은 이 두 증인의 역사를 통해서 마치 이들이 구원받은 것은 출애굽과 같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두 증인이 죽은 장소에 대해서 이 십삼 장에 보면은 그들이 죽은 곳은 마치 소돔과 같고 영적으로는 애굽과 같다 그래요. 그래서 이 마치 이 모세와 아론 같은 이 두 사람에 의해서 결국 이 십사만 사천이 구원함을 받게 되는데, 마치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넌 것처럼 그들이 어디를 건너게 됩니까? 바로 유리바다라고 하는 것을 건너게 돼요.
그래서 그들이 유리바다를 건너면서 마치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이들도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자기를 구원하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대환란을 통해서 자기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아브라함과 하신 그 약속을 이제 이 십사만 사천의 인침받을 구, 받은 자들을 구원함을 통해서 완성하시는 내용이 이제 십오 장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일곱 나팔의 대환란의 사건은 종지부를 찍게 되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은 마치 일곱 봉인과 같이 이제 일곱 대접을 불러내는 마지막 나팔로서 그 나팔이 불려질 때 이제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들이 등장을 하게 되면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일곱 나팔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일곱 대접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